안녕하십니까, 매월당입니다. 야, 여기 이렇게 눈이 많이 왔네요. 아, 녹긴 꽤 녹았는데, 아니, 어휴, 깊어. 눈이 많이 와가지고, 아, 저기가 우리 영월 화전민 할아버지가 만드시는 아, 봉달샘입니다. 아, 저분은 여기서 이 물을 뽑아 올려가지고 수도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이야, 화전밭 좀 보십시오. 여기가 전부 이 화전밭이에요. 이런 밭은 아주 좋은 밭입니다. 야, 참드릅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옛날엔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콩 심고 고추도 심고 어, 팥도 심고 어, 그러던 밭인데 지금 어르신이 연로하셔가지고 올해 구십오 세시거든요. 지금 이렇게 참드릅 밭으로 만드시고 계십니다. 여기에 작년에는 이 밭에다가 참깨를 하셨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저런 데는 참드릅 비유죠. 이쪽엔 콩 갈고 저쪽에도 콩 갈고. 갈았다는 얘기는 콩을 심었다는 얘기죠. 아, 이 참드릅 나무 좀 보십시오. 요거는 개드릅 나무입니다. 엄나무라 그러죠. 아주 그 향이 아주 독특하고 어, 좋죠. 이야, 알뜰이도 하세요. <clears throat> 전부 다 개드릅 나무를 이렇게 심어 가꾸셨네요. 여기 감자도 심고요.
이 하우스는 어, 비닐 하우스 안에 각종 이 농기구들이 있고요. 또 뭐 이삭을 기르는 그런 것이죠. 이 할아버지 댁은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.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, 어, 양갈래 길입니다. 아, 여기는 어, 아이고, 나무 해놓으신 거 봐. 아, 멀통들 좀 보세요. 토종벌통이죠. 아주 따뜻한 양지 쪽에, 이쪽에 눈이 요렇게 있는데, 야, 이쪽에 눈이 하나도 없잖아요. 벌통을 해 놓으셨네요. 아, 참 연세에 비해 가지고 아주 대단하세요. 아이고, 눈 밟는 소리가 나죠? 한 통, 두 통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통이나 있네요. 와, 야, 봄이 오기는 오고 있네요. 와, 눈 봐라. 여기도 깨를 심으셨던 것인데 콩깍지네. 야, 여긴 콩 심으셨구나.
이 감이 참 맛있는데, 감이 참 맛있는 감인데 다 떨어졌네요. 아, 어르신은 오늘도 일요일이라서 어, 장로님이세요. 교회 가시고 안 계시네요. 야, 요거는 상당히 있네요. 아, 여기는 아, 소채를 심었었네요. 이렇게 알타리무가 있죠. 야, 알타리무가 말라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건 무슨 발자국이야? 고양이 발자국 같아. 저쪽 콩 심었던 하전밭. 여기 전부 다 참들어 나오네요, 여기는. 아이고. 와, 음, 대단하죠? 야. 아, 자, 여기가 길이죠. 개, 기암 개석이라고 그러죠. 수, 안통석이고, 막 어르신이 이런 그 이 정원석 수석도 즐기시네요. 음. 아, 보도로 또 해놓으시고. 이상 매월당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